뭐 일단 왜 안 자고 있었어요? <laughs> Yeah. So how have y'all been doing?
너가 뭔데 내 맘을 매달고 흔들어 날 어지럽게. 내가 문제라면 왜
<laughs> 질문을 아, 진짜 미안해요. 와, what the hell? 방금 나 사라졌었나? 아, 역시 어설.
너가 뭔데 내 맘을 매달고 흔들어 날 어지럽게. 내가 문제라면 왜 항상 질문을 던지는 건데.
이게 낫겠다.
너가 뭔데 내 맘을 매달고 흔들어 날 어지럽게. 내가 문제라면 왜 항상 질문을 던지는 건데. Oh, why, oh, why.
그러니까 뭐 치는 것보다 좀
Oh, why, oh, why.
이게 좀 지금 나도 좀 놀래긴 했는데 아무튼 은근 코드만 바꾸고 딱 하니까 어렵네.
<clears throat> 자존감 필요 없대. It's your question, many questions. 사람들이 바라본 난 누구야, who am I, who babe. 다른 밤 같은 nightmare. 너가 부셔버린.
아무튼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한번 다시 해볼게요.
아무튼 오늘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끝까지 들어줘서 고맙고요. 다음에 좀 더 제대로 연습해서 올게요. 아무튼 anyways, good night. 갈게요. 고마워요. 이것만 들려주고 싶어가지고 온 거라서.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
Have a good night. Have a good